첫 소식입니다. 남북이 밤샘 마라톤 협상 끝에 모레 서울에서 당국 회담을 열기로 최종 합의했습니다. 남북이 장관급 회담 개최를 위한 실무 접촉에서 모레부터 이틀 동안 서울에서 남북 당국 회담을 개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대표단은 오늘 새벽 3시까지 이어진 마라톤 협의에서 당초 우리 정부가 제의했던 남북 장관급 회담의 명칭을 남북 당국 회담으로 변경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판문점에서 실무회담을 시작한 지 거의 18시간 만에 나온 결론입니다. 회담 대표단에 양측 각각 5명이 참가하고 북측 대표단은 경의선 육로를 통해 서울에 올 예정입니다. 회담 의제에는 개성공단 재가동과 금강산 관광재개, 이산가족 상봉 여부 등 여러 현안이 포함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북 당국회담이 모레 서울에서 열리기로 최종 합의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접촉에서 막판까지 쟁점이 됐던 의제와 수석 대표급과 관련해서는 남과 북이 각기 다른 내용으로 발표했습니다. 남측은 회담에서 개성공단 정상화와 금강산 관광재개, 이산가족 상봉을 비롯한 인도주의 문제 등 당면한 문제를 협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북측 발표문은 개성공단 정상화와 금강산 관광재개, 이산가족 상봉 문제 외에 6.15와 7.4 발표일 공동기념 문제, 협력사업 추진 문제 등 남북 관계에서 긴급한 문제들을 협의하기로 했다고 명시했습니다. 남과 북이 서로의 입장차를 좁히지 못함에 따라 향후 회담에서도 진통이 예상되는 부분인데요. 이에 정부 당국자는 의제와 관련해 남북 양측이 명시적인 합의를 하지 못해 각자 자신들의 입장을 담은 발표문을 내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쟁점인 대표단 구성과 관련해서도 양측은 회담 대표단을 5명으로 한다는 데는 합의했습니다. 우리는 남북 문제를 책임지고 협의 해결할 당국자로 명기한 반면 북한 측은 상급 당국자로만 명기했습니다. 이에 따라 북한 측이 대남 문제를 총괄하는 김양건 통일전선부장을 수석대표로 내보내지 않을 경우 우리 측도 류길재 통일부 장관이 수석대표로 나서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남북 양측은 추가적인 실무적 문제를 판문점 연락관을 통해 협의키로 해 12일 전까지 관련 문제는 지속적으로 협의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단신입니다. 미중 정상이 북한의 핵보유에 대해 단호하게 반대 입장을 공동으로 표명함으로써 북핵 문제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8일 열린 첫 정상회담에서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공동 노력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히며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할 수 없고 북한의 핵무기 개발도 용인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앞으로 전개될 새로운 북핵 국면에서는 중국의 역할과 영향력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두환 노태우 전 전직 대통령이 거액의 추징금을 납부하지 않고 있는 가운데 노태우 전 대통령의 것으로 추징되는 다수의 부동산과 금융자산이 새롭게 확인돼 논란입니다. 오늘 법조계와 관련 업계에 따르면 노태우 전 대통령 측 운전기사인 정모 씨는 농협, 국민은행 등 5개 금융기관 9개 계좌에 모두 30억 3,500만 원을 갖고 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노 전 대통령 측이 묻어둔 비자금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함께 노 전 대통령 아들 재현 씨와 전처 신모 씨 가족 등 4명은 공동 명의로 강원도 평창군 용평 리조트에 최고급 콘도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이 지난해 대선을 앞두고 여야 대선 후보를 풍자 또는 지지하는 내용의 벽보를 만들어 붙인 혐의로 팝아티스트 이모 씨를 불구속 기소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이 씨는 지난해 6월 말 박근혜 당시 새누리당 대선 후보를 백설공주로 묘사하고 박정희 전 대통령이 그려진 사과를 든 모습의 벽보를 만들어 부산 시내 택시, 버스 정류장 광고판에 붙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이 씨가 길거리에 붙인 벽보 중 140여 장을 곧바로 회수하고 이 씨를 조사한 뒤 검찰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6월 10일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